목요일은 생활법률 시간입니다.
네.
요즘 거리에 나가면 무인 점포가 정말 흔해졌어요.
많아요.
뭐 편의점이라든지 아이스크림 뭐 전문 판매점, 인형 뽑기까지 무인으로 운영되는 업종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아, 그래서 그런가요? 상대적으로 이제 절도에 취약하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음. 그렇죠. 안 그래도 최근 한 무인 점포에서 절도 사건이 발생하면서 여러 생각을 좀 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고 있는데 관련 사건을 중심으로 무인 점포 절도의 법적 처벌 내용까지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법무법인 청율로 임대현 변호사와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어떻습니까? 변호사님도 좀 무인으로 운영되는 점포 이용해 보셨나요?
아, 네, 그럼요.
음.
워낙 많잖아요.
네.
또 언제든 편하게 이용할 수도 있고요.
맞아요. 편리해.
예.
음.
예.
편리하긴 한데, 아니, 그래도 좀 익숙하지는 않더라고요.
음.
아, 네네, 맞습니다.
<laughs> 뭘 자꾸 눌러야
<laughs>
<laughs> 뭔가 나름 그 이제 키오스크 같은 거
돼. 셀프로 뭘 해야 되고.
네네.
작동하는 게 그게 좀 쉽지는 않더라고요.
네.
자, 어, 이렇게 좀 매장에 지켜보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무인 점포 이 절도 사건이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발생한 이 사건은 어떤 사건들이 있습니까?
예, 충남 홍성에서 일어난 일인데요.
네네.
네.
한 여고생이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두세 차례 정도 결제 없이 물건을 가져가는 일이 있었습니다.
음.
아하.
아이고야.
가격으로 따지면 한 오천 원 정도 됐다고 해요.
아이고.
음.
네네.
근데 이 무인점포 업주가요, 그 씨씨티비 속 장면을 평소에 알고 지내던 공부방 대표에게 전달을 한 거예요.
음.
어, 이 사진이 모자이크가 되지 않은 채로 공부방에 다니던 학생들한테 공유가 됐는데요.
아이고.
어머.
아무래도 좁은 지역사회 특성상 빠르게 퍼지다 보니까요, 결국 본인에게도 그 사진이 도달이 됐습니다.
그렇죠.
음.
누군지 다 아는 거죠.
음.
예, 근데 이 문제는요, 이 사실을 알게 된 학생의 부모가, 어, 미처 업주를 만나서 이 사태를 해결하기 전에,
예.
음.
네.
어, 이 학생이 아, 어떻게 고개를 들고 다니냐 하면서 엄청난 불안감을 표출하다가, 어, 숨진 채 발견이 됐습니다.
음. 음. <gasps> 아이고.
아.
어, 지금 유가족 분들께서는 무인점포 업주를 상대로요, 개인정보보호법과 정보통신망법 위반 혐의, 또 공부방 대표를 정보통신망법 위반 혐의로 고발한 상태입니다.
음, 네네.
음.
아니, 근데 지난번에 그 초코과자 절도 사건도 좀 그렇고 절도가 분명히 해서는 안 되는 일은 맞아요.
음.
하지만 이게 이렇게까지 얼굴을 다 노출하고 이게, 이게 할 일인가 좀 싶기도 해요.
그래요.
예, 저도 같은 생각인데요. 뭐 일단 타인의 재물을 가져가는 행위가 형법상 절도죄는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렇죠.
예, 형법 제삼백이십이 조의 규정, 이십구 조의 규정도 돼 있고요.
예, 예.
네.
재산적 손실을 초래하기 때문에 뭐 징역이든 벌금이든 형사적 처벌뿐만 아니라 민사상 손해, 손해배상 책임을 질 수도 있습니다.
음.
또 반복적이고 악의적이라면 더욱 엄중한 처벌을 내릴 수도 있고요.
음.
네.
어, 의도적으로 계산을 안 한 거는 물론이고요. 실수였다고 주장을 하더라도 씨씨티비 등 정황상 고의가 있다고 인정이 되면 절도죄로 처벌받을 수도 있습니다.
네.
예.
어.
어, 참고로 이 경찰청 통계를 보면요. 가장 최근 통계가 이천이십삼 년도인데 이천이십일 년도에 삼천여 건이었던 절도 사건이 이천이십삼 년도에 일만여 건, 그러니까 이 년
네. 음.
음.
사이에 세 배 이상 급증했습니다.
어, 많이 급증했네요.
어,
어이구야.
예.
지금도 이 무인점포에서 절도가 매달 수백 건 발생한다고 하는데요.
어, 이만큼 무인점포가 늘어나면서 절도 범죄가 늘어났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음.
네.
음.
어, 그로 인해서 순찰이나 보안 유지 등 공권력의 행사 비용도 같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네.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이제 뭐 사업장 그 유리에 이렇게 경고문 같은 것도 부착이 되어 있더라고요.
음. 음. 네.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 단체 그 에스엔에스에 사진을 공유하는 일도 이렇게 늘어나고 있어요.
음.
음.
근데 방금 저희가 이제 얘기해 주셨지만은 그럴 때마다 또 다른 논란들이 이렇게 발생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 이 부분을 어떻게 지금 받아들여야 될까요? 그러면?
어, 사실 이 피해액이 적든 크든 간에 업주 입장에선 답답하고 억울한 것도 맞습니다.
음.
맞죠?
그렇죠.
예.
어, 그래서 보통 형사적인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요, 이 출입문에 신상이 드러난 게시물을 붙여놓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어, 하지만 이 또한 명예훼손으로 처벌받을 수가 있거든요.
아.
예.
모자이크를 했든 안 했든 캡처 화질이 좋든 안 좋든 간에 어쨌든 그 사람을 특정할 수가 있다면 피해 여부와 상관없이 사실의 적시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예.
음.
형법 삼백칠 조 일 항에 따라서요, 사실적시 명예훼손으로 이 년 이하의 징역이나 금고 또는 오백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할 수도 있고요.
음.
어, 실제 범인이 만약에 아니었다면요, 그러면 어떨까요? 오히려 이렇게 오해한 사례들이 종종 보도가 되는데
그렇죠.
네네.
음.
그런 경우라면 허위 사실의 적시가 돼서 업주가 더 큰 법적 책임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어.
음, 그렇군요.
네네.
그런데 이 법률 규정이 논쟁거리가 좀 되기도 한다는데 이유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이 사실적시 명예훼손에 대해서요.
네.
어, 내가 사실을 말했는데 명예훼손으로 처벌을 받는 게 정당한가?
네.
음.
법적으로 처벌을 하는 게 맞냐? 이런
네네.
음.
논쟁이 있는 거거든요. 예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양육비를 안 주는 아빠들을 공개했던 배드파파스나 또 인기 연예인의 학교 폭력 문제를 제기했다가 되레 고소를 당한 그런 사례들을 떠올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네.
어, 이 부분에 대해서요, 이미 이천이십일 년도에 헌법재판소에서 판결을 한번 했었는데요.
음.
사적 제재 수단으로 명예훼손을 악용하는 것은 규제할 필요성이 있다. 이런 이유를
아.
음.
포함해서 박빙이었습니다. 오 대 사로 예, 합헌 결정을 내린 바가
어, 오 대 사. 예.
어.
있습니다. 국제적으로는요, 근데 사실 이 사실적시 명예훼손은 처벌하지 않는 추세입니다. 실제로 미국이나 영국은 처벌을 전혀 하지 않고 있거든요.
네.
어, 유엔 인권위원회에서도요, 법률 폐지를 우리나라에 권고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재 국회에서도요, 개정 움직임이 시작된 상태고요. 앞으로 변화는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음.
네. 실제로 뭐 이런 일로 인해서 업주가 처벌받는 사례도 있겠죠, 그러면? 네.
예, 우리 광주 지역에서도요, 그런 사례가 있었습니다.
음. 네.
초등학교 삼 학년과 일 학년 학생 두 명이요, 과자와 아이스크림 약 이만 팔천 원 상당을 가져간 일이 있었는데요.
네.
이 점주가 경찰에 신고를 하진 않았는데 아이들이 재학 중인 학교, 학년, 그리고 얼굴 일부를 모자이크해서 가게 앞에 붙여둔 거죠.
네.
그러니까
아하.
아.
이 점주는 다른 절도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공공의 이익을 위한 거였다. 아, 나는
음.
음.
위법성이 없었다.
네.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요.
음.
법원에서는 유죄 판결로 벌금 사백만 원 선고를 했습니다.
어,
음.
예, 이런 비슷한 사건들이 참 많습니다.
유죄.
뭐 결제하지 않은 손님, 이 손님을 아시는 분 이런 식으로 써붙이는 경우도 있고요.
음.
네.
뭐 비록 절도라는 단어를 안 썼다 하더라도요, 결제 없이 나갔다라는 그런 상황을 암시하기 때문에 사실의 적시에 해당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이렇게 게시물을 부착한 경위나 그 내용, 또 그 공표된 범위, 침해되는 명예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양형이 결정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아니,
음.
예.
개인적으로는요, 이 신상 공개가 치명적인 타격이 될 수 있으니까 매우 신중해야 된다고 보거든요.
음.
예, 예.
법적 절차를 통해서 해결할 문제지 공개적인 형태로 대응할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요. 네.
참, 좀 난감한 부분도 있네요, 보니까.
음. 음.
예. 그런데 간혹 이제 피해를 본 업주가 뭐 서른 배,
음.
음.
오십 배, 뭐 백 배 이런 과도하게 이제 합의금을 요구하는
<gasps> 아, 합의금.
네네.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뭐 그런 논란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뭐 기준이 따로 있습니까?
이 소액 절도에서요, 수백만 원 합의금을 요구하는 것이
네.
음.
과도하다, 이런 문제가 제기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네.
네.
어, 사실 훈방이나 즉결 심판으로 이렇게 수사기관이 처벌 수위를 결정할 수도 있는데 그 과정에서 피해자와의 합의 여부가 중요한 기준인 건 사실입니다.
음.
음.
뭐 그러다 보니까 이 합의금을 요구하는 쪽과 또 받아들이는 쪽에 이 심리적인 편차가 크게 날 수밖에 없는데요.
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법으로 정해진 합의금의 어떠한 기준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
예.
어, 그러니까 이 관행적으로 피해액을 변상하고 사과하면서 어, 실제로 재산상 손해나 그 피해액에 맞춰서 결정된 위자료를 얹어주는 그런 방식인 건데요.
없네요. 음. 음.
예.
어, 그러, 그래서 점포에서 붙여놓는 이 변상 경고문은요, 일종의 협상 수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뭐 거기에 대해서 법적 효력이나 구속력이 있진 않습니다.
예.
음, 그런데 오히려 만약에 업주분들이 이렇게 사적 제재로 압박을 하거나 협상, 수, 협상 수단을 내세우면요, 이 자체가 또 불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통상적인 범위를 넘어서서 이 과도한 합의금을 요구하면서 야, 돈을 안 주면 학교나 경찰에 알리겠다, 이렇게
음.
어.
겁을 주는 경우가 있는데요.
예.
음.
이런 경우에 피해자였던 점주가 오히려 반대로 공갈죄의 가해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음.
어.
어, 실제로도 그런 사례들이 있는 만큼요, 이런 일이 있다면 감정적인 대응보다는 어, 적법한 법적 절차를 따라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일단 절도는 안 되지만 이런 상황들을 가지고 협박을 한다라든지 너무 과도한 합의금을 또 바라는 것은 좀 안 되겠습니다.
네. 네. 오히려 이제 다시 이제 또 벌을 받을 수도 있다고
예.
네, 맞습니다.
하니까 좀
그러니까.
네네.
참고를 하셔야
네,
네네.
되겠어요. 예.
적법한 법적 절차를 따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법무법인 청율로 임대현 변호사와 함께 무인점포 절도 사건에서 발생할 수 있는 이 차적인 문제까지 법적으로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